김한상입니다. 마케터의 임무는 고객이 주기적으로 하는 일 중에서 우리가 만들어 제공할 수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사용할 만한 일이 무엇인지를 찾는 것이 혁신이론의 대가 클레이튼 크리스텐슨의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창업계획서를 쓰다 보면은 목표 고객이나 목표 시장에 대한 부분을 두고 많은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대부분 이 고민의 깊이는 어, 이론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옮겨 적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곤 합니다. 목표 고객 설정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고민을 한다면 여러분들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과연 고객이 언제, 어디서, 어떨 때 쓰는지를 들여다보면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의 제품이 언제 어디서 쓰이는지 잘 모르시겠다고요? 그러면 경쟁사를 들여다보십시오. 경쟁사의 고객이 그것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면 여러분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반면 음, 전혀 없던 새로운 서비스일 때 난감하시겠죠? 그렇다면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. 가설을 세우세요. 그리고 그것을 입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.